가나다 가나다다다 님의 사연인데요. 29세 여자분이십니다. 학교 전공학점은 해외대 국제경영학을 전공하셨고 3.9점이라고 하시고요. 어학점수는 오픽 IH 보유하고 계십니다. 그 밖에 자격증은 없으시고 경력상으로 현재 삼성 계열사에서 계약직 1년차라고 하시고요. 입사를 희망하는 회사는 삼성전자 경영지원이라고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가능할까요? 이렇게 사연을 남겨주셨는데요. 해외에서 대학을 나오셨고 지금 근무를 하고 계세요?
아, 네.
네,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일단 저희 그 투데이잡스 작가님은 극한 직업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취업대학교의 우리 훌륭하신 우리 사연자분들의 아이디가 유독 뭐 독특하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대기실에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수 안 하시고 잘 읽어주신 만큼
간. 네.
네, 다다다.
가나다 가나 다다다.
다다다.
네네네.
네.
다다다다.
어떤 센스 있는, 그러니까요.
조금 신경 썼어요. 계속 꼬여가지고.
예, 고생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네.
옆에서 조마조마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분의 경우는 계약직 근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본인께서 가셔야 될 어떤 분야나 내용들이 좀 명확하지 않을까. 지금 이 삼성 계열사가 어딘지만 확보가 된다면 유관 분야로 뭐 경쟁 업체들이겠죠. 이런 것들로의 어떤 지원 혹은 그 회사의 협력 업체로의 지원 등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가장 첫 번째고요. 해외대 국제경영학에 3.9를 받으셨고 오픽이 IH다.
오.
뭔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이 해외대라는 게 어디냐에 따라서도 좀 다를 수도 있고요.
음. 네.
만약에 중화권 해외대라고 한다면 어학 점수가 오픽 IH인 건 이해가 됩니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중국어라든지 제2외국어의 점수가 없다는 점에서 지금 이분은 영어 영미권의 대학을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근데 IH다. 이 경우는 이분께서 중고교 때부터가 아닌 학부만 해외에서 보내셨을 소지도 있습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면접 전형만을 놓고 봤을 땐 일단 현재 다니는 계약직 근무를 지원하게 된 이유와 퇴사를 한다면 언제쯤 가능한지 여부, 그리고 대학을 해외에서 나올 각오로 해외를 나가셨는데 왜 해외에서 취업을 하지 않으셨나, 요 두 가지의 크리티컬한 질문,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비해야 되는지 이게 일단 좀 중요하겠다가 말씀드리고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본인의 적성검사 커트라인, 이를테면 삼성 계열사면 G사트 혹은 기타 여러 주요 대기업들로의 지원이 현재로서는 가장 요원한 상태인데 이 적성검사에 대한 공부가 과연 현재 직장 다니시면서 가능하실까 여부입니다.
음.
적성검사의 커트라인에 따라서 본인의 합격과 당락이 점차 좌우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분께서는 적성 대비가 좀 요원하겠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경영지원을 지원한다 하셨는데 경영지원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음.
뽑는 인원 자체의 쿼터도 적을 편이고요. 뭐 구매 2명, 뭐 재무회계 3, 4명, 뭐 이런 자리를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게끔 높은 점수대, 거의 영역별로 한 4개 미만으로 틀리셔야 됩니다.
어. 음.
본인께서 충분한 학습을 좀 주말 위주로, 퇴근 시간 이후로 이렇게 좀 하셔야 되는 상황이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경영 지원으로 지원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갖춰야 되는 게 이 GSAT를 좀 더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영어 성적을 좀 올려라 이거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원 기업을 확장해 본다면 어떤 기업까지 확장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싶으세요?
아, 예. 일단 이분께서는 아까 첫 번째 사연에 있는 아메리카노님이랑 같이 손잡고 그 외부 무역회사들 그리고 물류회사들로의 지원을 좀 적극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아무래도 본인께서 타이틀로만 봤을 때는 글로벌한 환경의 비즈니스에 적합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은 있을 텐데요.
음.
문제는 우리 가나다 가나다다다님께서 과연 이런 해외 베이스의 업무들에 적합할 수 있는 본인의 산업에 대한 분석과 회사에 대한 정보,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좀 충분히 이루어졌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좀 더 확장을 해서 이분께서 뭐 공공기관 등으로의 지원까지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아무래도 본인의 어학 점수 여부에 따라선 토익이 어느 정도 지원 자격만큼 빨리 따셔야 되고, 딴 그 시기에 맞게 본인께서 뭐 한국공항공사, 인천국제공항, 뭐 코트라, 코이카, 결국 글로벌 베이스에서 공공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곳들로의 지원이 그나마 지원 동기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시니까 왜 정규직 전환에 도전을 하지 않고 이직을 하려고 하냐 이런 면접 질문도 나올 것 같고요.
네.
끝으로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착한 거짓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본인의 거짓말이 본인은 납득이 될지라도 다른 이에겐 납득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본인의 어떤 퇴사 사유는 내가 꿈을 찾아 떠나요 뭐 이런 말도 있지만 그거 이전에 본인께서 왜 계약직 근무를 시작하시게 됐는지의 배경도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백을 메우기 위한 요건으로서 후회 없이 다니고 있는 중이고 계약대로 퇴사 예정이다. 담백한 이 한마디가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본인의 이력부터 본인의 지원 전략까지 조금만 객관적으로 바라보시고 접근하시면 그렇게 고민 많지 않은 빠르고 정확한 취업까지 연결될 수 있을 겁니다. 기운 내셔서 오늘 퇴근 잘 하시고요. 퇴근길에 이 영상 잘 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